자, 첫 번째 거 1-r분의 a가 마이너스 2. 두 번째 거 이거 am 제곱이잖아. 초항은 a 제곱, 두 번째 항은 a 제곱 r 제곱이지. 그래서 1-r 제곱분의 a 제곱이 12가 된다. 이때 세 번째 거 a 세제곱 r 세제곱 무한개 합 1-r 세제곱분의 a 세제곱이 얼마냐 하는 거야. 요거 두 개 이용해서 연립해서 AR 찾아서 밑에 넣으면 됩니다. 자, 이거 계산 어떻게 하노? 밑에 거 인수분해하면 됩니다. 밑에 거 인수분해. 1 빼기 R분의 A 1 플러스 R분의 A가 12인데 2가 마이너스 2래. 마이너스 2래 이게. 그럼 양은 얼마겠노? 마이너스 6이제. 1 더하기 R분의 A가 마이너스 6이 되고 다시 야랑 야 연립할 수 있죠. A는으로 고쳐가지고 자, A는 빼기 2 플러스 2R, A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R 이렇게 해서 AB 대입 쓰면 되겠네. 그럼 R 나오고 A 나오면 어떤 나오면 답이겠죠.